10대 때는 몰랐지만 어른이 되면 알게되는 것. 1. 아파도 출근해야 한다. 아파도 일하고 힘들어도 버텨야 한다. 쉬면 돈이 끊기고 멈추면 도태된다. 2. 돈은 늘 부족하다. 월급이 올라도 세금과 물가가 따라온다. 쉴 틈 없이 일해도 여유는 생기지 않는다. 3. 세상은 생각보다 불합리하다. 열심히 해도 운이 없으면 밀리고 능력보다 관계가 먼저인 곳이 많다. 4. 친구보다 혼자 있을 때가 편하다. 괜히 맞춰주느니 혼자가 편하다. 외로움보다 피로가 더 무섭다는 걸 배우게 된다. 5. 몸이 아프다. 한 번 무너지면 돈으로도 회복이 어렵다. 몸은 소모품이 아니라 자산이다. 6. 착하면 이용당한다. 착하면 만만해지고 참으면 호구가 된다. 모든 관계에는 반드시 선이 필요하다. 7. 감정을 표현하면 예민하단 소리 듣는다. 속마음을 드러내면 약점이 된다. 감정은 진심이 아니라 조심해서 써야 하는 기술이다. 8. 결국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 누구도 대신 싸워주지 않는다. 성공도 실패도 다 내 선택의 결과다. 어른이 된다는 건 세상이 냉정하다는 걸 탓하지 않는 일이다. 그 속에서도 버티고 감당하고 다시 일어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